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사십이 호 어, 한국판 양적 완화, 오늘은 저번 방송에 이어서 미국의 무제한 양적 완화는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현재 코로나십구 때문에 전 세계가 그 현재 양적 완화라는 이름 아래 유동성을 현재 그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한국은 어떠한 방식으로 어떠한 형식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true tv 방송입니다. 한국, 중국 성장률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분기입니다. 일 분기의 성장률을 보니까 한국은 이천십구 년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성장, 일 분, 일, 사 분기 일 퍼센트, 영 점 사 퍼센트, 일 점 이 퍼센트 매우 낮은 경제 성장률을 가지고 이천이십 년 일 분기 같은 경우는 거의 마이너스 한 일 퍼센트대가 형성되지 않을까 그렇게 현재 보고 있어서 작년과 올해 같은 경우는 이 성장률이 매우 저조한 심한 디플레이션 상황으로 들어가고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하고 가장 밀접한 경제 인과관계를 가지고 있는 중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는 이천십팔 년, 십구 년 같은 경우는 거의 육 퍼센트대, 육 점 팔, 육 퍼센트, 거의 칠 퍼센트대에 가까운 성장률을 보이다가 이천십구 년 같은 경우는 거의 육 퍼센트대입니다. 그리고 코로나 발원지인 우한에서 시작했던 시점이 이월 달입니다. 그래서 현재 중국 같은 경우는 지금 코로나십구가 거의 종식이 되고 사월 중순 이후부터는 이 경제활동이 재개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사 분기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육 점 팔 퍼센트 현재 이런 어떤 저조한 경제 성장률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이 중국과 아주 밀접한 현재 경제활동, 무역, 수출의 관련성이 있기 때문에 이 영향에 큰 영향을 받지 않을까 그렇게 현재 보고 있습니다.
저희 나라가 이 마이너스 성장을 했던 과거 연도를 제가 좀 살펴봤더니 천구백오십육 년, 우리가 천구백육십 년을 넘어가기 전에 심한 이 저성장 그리고 이 농사 흉년으로 인해서 우리가 보릿고기라고 하죠. 그래서 그때 당시만 해도 상당히 굶주리셨던 그 이후에 이제 산업화가 이루어져서 많은 발전이 이루어졌지만 천구백오십 년도 하반기 같은 경우는 매우 어려운 시기였다. 그것도 오십 년대 전쟁 이후에 심한 이 골핀 생활을 했던 이 시기에 마이너스 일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산업 성장을 이루면서 천구백팔십 년도에 마이너스 일 점 구 퍼센트, 그때 이 차 중동 이 차 오일 쇼크에 의해서 이 당시에 마이너스 성장을 했습니다. 또 구십팔 년도 같은 경우는 이천 년도 닷컴 버블이 일어나기 전에 천구백구십팔 년도 같은 경우는 이 아시아 지역 신흥국에 대한 외환위기가 터졌습니다. 그때 가장 큰 충격을 받았던 시기였습니다. 그때가 마이너스 오 점 칠 퍼센트로 성장을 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이천팔 년도 미국발 금융위기 때는 그나마 저희 나라가 선방을 했습니다. 영 점 삼 퍼센트. 그래서 이러던 과거 경험으로 봤을 때 현재의 어떤 마이너스 성장은 매우 저성장으로 가고 있고 심한 depression 현상을 느낄 수 있고, 이러한 부분이 경제를 되살리고 활로를 찾을 수 있는 길을 모색하지 않으면은 어, depression에서 헤어나올 수 없는 그런 일로로 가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최근에 한국은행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한국형 양적 완화를 시행을 하겠다고 해서 구체적인 실행 발표가 나오고 여러 가지 어떤 부분에 대해서 현재 유동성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부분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장 유동성 무제한 공급 결정을 한 이후에 유동성을 현재 시중에 돈을 살포하기 위해서 이 은행이나 금융권이 요구하는 수요 전액을 제한 없이 공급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런 어떤 부분들이 사실상의 양적 완화다, 한국판 양적 완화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엄격하게 이야기를 하면은 미국 같은 경우 Fed 미 연준이 양적 완화라는 것은 이 경기가 불확실하고 경기가 심한 침체 또 금융위기가 왔을 때 양적 완화를 한 케이스 같은 경우는 미 연준 중앙은행이 대규모 은행이라든가 은행이 가지고 있는 장기 국채를 무제한으로 사주는, 그래서 금리를 안정화시키기 위한 목적, 목적으로 시중에 유동성을 현재 공급하기 위한 제일 큰 수단으로서 국채 십 년 만기 이상을 무제한 좋은 조건 사주는 것이 양적 완화입니다. 근데 저희 나라가는 현재 그러한 측면이 아니고 이 국채, 물론 이제 국채도 포함되고, 포함되고 국공채, 그 다음에 뭐 기타 등등 뒷부분에 설명을 더 드리겠습니다. 그거를 단기로 돈을 대여를 해준, 우리가 이야기하면 여신 개념이 되지 않겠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 단위로 환매조건부채권 알피라고 합니다. 그 R자가 아마 repurchase 개념입니다. Repurchase, 대사준다. 그러니까 그런 개념으로 이제 환매조건부 채권 시장을 현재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 마켓을 이용해서 중앙은행이, 한국은행이죠, 매입제도를 도입을 해서 유동성을 공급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회사채 씨피를 직접 매입하는 것은 민간이 발행한 채권의 매입을 금지한 한국은행이 법 구십칠 조 규정으로 정부 보증이 없는 경우 이를 시행하기 어려운 입장입니다. 뒤에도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저희가 이제 국가에서 발행된 알피 시장에서 국채라든가 공채라든가 또 은행이 발행된 은행채 뭐 이런 부분들은 알피 시장에 거래가 되고 있지만은 회사채라든가 씨피, 기업어음이죠. 이거를 직접 한국은행이 또 매입할 수가 없습니다. 미국도 마찬가지였죠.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현재 우회적인 방법으로 또 한국은행이 앞으로 하겠다. 현재는 시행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한 부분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국은행이 알피 조건 환매부 현재 채권이죠. 이 알피 시장을 통하여 자금 공급을 삼월 말에 발표를 했기 때문에 사월, 오월, 유월 삼 개월에 걸쳐서 유동성 공급을 하겠다. 그래서 이게 뭐 장기간으로 운영이 되는 게 아니고 보통 알피에 대한 기간이 이번에 발표된 걸 보니까 구십일 일이었습니다. 구십일 일 동안 다시 이 알피를 통하여 나간 돈을 다시 회수하는, 우리가 이해하면은 유동성이라는 것은 시장에 돈을 주기 때문에 우리가 영어로 이야기하면 주입을 한다, 인젝션이라고 합니다. 그렇지만은 다시 돈을 빨아들이는 것, 쉽게 한다면 시장에 빨렸던 돈을 다시 회수하는, 그게 이제 날짜가 구십 일입니다. 약 한 삼 개월 동안 금융이라든가 은행이 돈을 불려서 쓸 수 있도록 기간을 설정해서 주, 돈을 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대신 여기 보시면은 한국은행 자금 공급 흐름도를 본다 그러면은 한국은행이 이 증권사 열여섯 개, 은행 열일곱 개를 통하여 알피 채권을 사주고, 이 채권 종류가 이제 뭐 국채, 그 다음에 통화안전증권, 그 다음에 주택금융공사에서 발행된 엠비에스, 미국도 엠비에스 똑같은 개념입니다. 특수은행채, 은행채, 공공기관 발행채권, 이런 부분들, 거의 국가가 발행되는, 기관이 발행된 채권을 담보로 현금을 빌려주는 이런 개념입니다. 알피 매입제도. 기간은 한 구십일 일 정도, 삼 개월 정도 운영을 할 수 있도록, 쉽게 이야기해서 엄격하게 이야기하면은 양적 완화는 아닙니다. 여신 개념이 아니야. 그렇게 현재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돈이 증권사와 은행에 돈이 이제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러게 되면은 일부 은행 같은 경우는 이제 이번에 코로나십구 때문에 민생 금융 안정 프로그램을 만들어 가지고 기업 자금 지원을 해주고, 금융시장 안정 유지에서 뭐 채권시장 안정펀드, 뭐 증권시장 안정펀드, 단기 자금시장 안정지원 등등을 통해 가지고 금융시장을 뭔가 활성화, 침체된 현재 그런 상황을 해주고 기업들한테 약간의 호의성 자금이 나갈 수 있도록 해주겠다. 이런 전체적인 그림이 현재 알피 시장, 한국은행이 운영하는 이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 기간도 어, 미국처럼 repo 시장 같은 경우 everyday, overnight로 운영을 하고 있지만 한국 같은 경우는 한시적으로 사월에서 유월 달까지 삼 개월. 그래서 만기가 되면은 당연히 이 채권을, 채권을 샀던 한국은행이 돈을 주고 나중에 구십일 일이 지나게 되면은 이 증권사와 은행들은 자기들이 맡겨놨던 채권을 다시 돈을 주고 플러스 이자, 플러스 이자까지 줘서 다시 되찾아오는 현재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로나 십구 대응 조치 한국은행의 상황을 본다 그러면은 삼월 십칠일 기준금리를 일 점 이오에서 영 점 칠오로 우리가 이야기하면은 거의 그 오십 비피를 현재 인하를 해서 영, 현재 기준금리 영 점 칠오로 현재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미 통화 스왑 체결을 육백 달러로 해서 지금 현재 국책은행에 달러 공급을 점진적으로 현재 시행을 입찰 방식을 통해서 공급을 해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번 시간에 다 이런 부분들을 상세하게 설명을 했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후에 유동성 공급 확대 일환으로 사월 일일 날 일 차 알피에 의해서 유동성 공급했던 금액이 오조 이천억 정도가 됩니다. 이제 채권을 한국은행에 사서 유동성을 뿌렸죠. 그래서 삼 개월간 무제한 매입 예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개시장 운영 알피 대상 증권도 확대를 해서 기존 국채, 통화안정증권, 정부채, 그 다음에 주택금융공사에 발행된 엠비에스, 그 다음에 은행채, 그 다음에 공공기관이 발행된 채권, 거의 국가가 보증된, 그 다음에 기관이 발행된 이런 채권만 현재 알피 대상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알피 대상 기관 확대도 열세 개 은행, 그 다음에 네 개 외환, 외국계 은행이죠. 그 다음에 다섯 개 비은행, 그리고 네 개 국고채 전문 딜러, 해외 같으면은 이걸 뭐 우리 같은 헤지펀드라고 합니다. 증권 매매 기관들 해가지고 그 기관도 확대를 하고, 그 다음에 이 국채 종류도 다양하게 다 공개 매입을 할 수 있도록 구조 문을 열었습니다. 그래서 이 특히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지금 미국도 마찬가지지만은 이 회사채가 문제입니다. 이 회사채를 발행했던 기관들이 유동성, 그 다음에 이런 부분에 그 빠질 수가 있다. 그러면 뭐 거의 다 부도가 연쇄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데, 그래서 회사채를 매입을 해줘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가능할 수가 있는지 이 정부가 결정만 하면은 가능하다. 그래서 최근에 이주열 총재가 이 회사채 매입 씨피까지도 매입할 수 있는, 검토를 할 수 있는 테이블에 올려놓고 적극적으로 검토를 해보겠다. 뭐 이런 부분이 언론에 나왔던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한 부분들이 어떤 식으로 가능한지 그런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구조상 한국은행이 회사채나 씨피 기업어음을 직접 매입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미국 페드의 경우 정부가 출자하는 에스피브이 특별 목적 법인의 자금을 제공을 해서 회사채 씨피를 매입하는 방식입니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한국은행이 있으면은 한국은행 산하에 이 유동성 회사채를 매입을 하기 위해서 이런 어떤 특별 목적 회사를 만들어서 한국은행이 현재 여기에 자본금을 꼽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오십억이면 오십억. 그럼 이 오십억을 가지고 어, 이 회사 자체가 정부가 보증하는 현재 그 자금이 꼽혔기 때문에 거의 국립, 우리가 이야기하면은 공기업하고 똑같습니다. 공기업. 그래서 이 친구들이 이 공기업을 운영할 때 보통 정부가 보증된 금액을 가지고 보통 레버리지를 한 열 배 정도, 그래서 공채를 발행하죠. 공채를. 공채를 발행을 해서 그 규모를 기존의 자본금 대비 자본금이 오십억이 있다 그러면은 오십억 곱하기 한 열 배 정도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오백억이 되지 않습니까? 그럼 이 오백억을 가지고 현재 시중에 자금을 뿌려주고 한국은행이 이 오백억이 발행된 이 공채를 사들이는 겁니다. 이게 사들이는 겁니다. 그럼 오백억이 쭉 시장에 빠지지 않습니까? 시장에. 그럼 나중에 삼 개월이 지나고 나면은 다시 이 에스피브이가 이 한국은행이 사줬던 공채를 다시 사들이는, 그래서 당연히 이 부분에서 이제 그 자금을 회수를 해야 되겠죠. 빌려준 돈을. 그래서 만약이라도 이 씨피 회사채가 디폴트가 일어났을 때는 이 에스피브이가 책임을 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손실이 생기는 거죠. 국가가 보증을 해주기 때문에. 그래서 그 범위가 보통 한 십 퍼센트 이내로 보고 있습니다. 십 퍼센트 이내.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부 출자금은 이 손실을 떠안는 구조이기 때문에 사실상 정부가 보증하는 걸로 볼 수가 있다. 그래서 당 국회를 통과해야 되는 문제를 우회하는 방법으로서 이런 특수 목적 법인을 통해 가지고 회사채 매입이나 씨피 매입이 한국도 가능한 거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건 환매부 채권에 대한 효과는 알피, Repurchase Agreement는 금융기관이 일정 기간 후에 다시 사는 조건으로 채권을 팔고 경과기간에 따라 소정 이자를 붙여 되사는 채권입니다. 그래서 공개시장 운용으로 알피를 매입하면은 시장의 유동성이 단기간 현재 풀리는, 보통 한 삼 개월 정도 현재 운영을 하고 있는 거로, 삼 개월 동안 돈을 빌려주는 여신 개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양적 완화하니까 우리나라도 실제 양적 완화로 보이지만은 아닙니다. 이게 여신 개념으로 시중에 돈을 뿌려주고 다시 걷어들이는 이런 어떤 개념이다. 그래서 어, 기존에 미국에서 쓰는 양적 완화는 보통 우리가 장기 십 년 국채 이상을 어, 현재 페드가 이걸 매입하는 조건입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삼 개월 여신하고 십 년짜리 이상의 국채를 사들이는, 그래서 여기는 기간이 한정이 없습니다. 여기는 삼 개월 기간이 딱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이 큰 차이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알피 시장이 이제 이게 한국은행이 중심이 돼가지고 채권을 주고받는 어떤 그런 개념이지만은, 평소 때도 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은행, 그 다음에 증권사들이 현재 서로 간에 이 채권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은행과 은행 같은 경우는 현재 우리가 이야, 이야기하면은 지금 그 주식을 거래하는 증권 거래를 통해 가지고 국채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서로 어, 채, 우리나라도 증권사를 통함, 다 포함을 해 가지고 현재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뭐 기, 일반 개인 같은 경우에도 현재 증권사라든가 은행에 가면은 또 은행이나 증권사 가면은 현재 국채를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채 종류가 보통 뭐 백억짜리도 있고 오백억짜리도 있고 이 규모가 워낙 크기 때문에 이 돈이 없는 개인은 하기 힘들지만 보통 기관들 같은 경우는 이거를 사서 현재 운영을 하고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삼 년물이다, 십 년물이다 국채가 나오게 된다 그러면은 채권 거래를 하려고 하면은 보통 은행 같은 경우는 이 십 년짜리를 한꺼번에 다 들고 있을 도록 그렇게 안 팝니다. 보통 육 개월 단위로 끊어 가지고 파게 되면은 이제 저희들이 예를 들어서 뭐 쪼개된 금액으로 해가지고 이자 사게 되면은 현금을 주고 채권을 사게 돼서 나중에 육 개월이 지나고 나면은 원금 플러스 이자를 합쳐가지고 돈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초기 결정된 이자가 이 퍼센트짜리다 그러면은 육 개월 동안 이 퍼센트짜리니까 이로 십이 퍼센트를 갖다가 원금하고 합쳐서 돈을 받게 되는 구조를 갖고 있죠. 그래서 안전한 거래를 형성할 수 있는 채권 시장이 개인들도 어, 우리가 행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증권사나 은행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보통 이제 기관까지, 기관들끼리 거래하는 것은 증권거래소에서 현재 rp시장 거래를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또한 전 세계적으로 이 유동성 공급을 하게 된다 그러면은 이 자금 사용에 대한 검증이 매우 중요합니다. 돈이 함부로 어떻게 굴러가고 있는지, 또 미국 같은 경우는 레포 시장을 통해 가지고 거의 이 유동성 자금이 이 자산시장, 특히 이 증권시장으로 돈이 많이 흘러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버블이 형성되는 근본적인 원인이 레포 시장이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이 rp시장에 대한 검증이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도드 프랭크법 이후 연준은 의무적으로 관련 대출 정보를 모두 공개해서 투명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준은 대출 실행 후 칠 일 이내에 지원 대상 금액, 날짜, 담보 금액을 의회에 보고하고 삼십 일마다 담보 가치, 이자, 수수료 정보를 홈페이지에 업데이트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유동성 공급으로 증권시장으로 돈이 들어간다는 게 매우 우리가 지금 쉽게 이야기해서 여러 가지 꼼수를 쓰고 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이런 부분을 강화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삼월 이십칠일 연준 같은 경우는 미 의회에서 통과된 코로나 비상 구제 법안이 통과가 돼가지고 보통 삼, 이조, 이 점 삼조 달러가 이제 구체적으로 실행이 됐던 걸 알고 있는데, 그 법안이 현재 의회에서 통과된 법안이 아마 이런 내용입니다. The Emergency Coronavirus Aid Relief and Economic Security CARES Act, 이게 이제 구체적인 법안이죠. 이게 통과가 됐기 때문에 이 의회에서 결정된 이 자금이 현재 은행이나 여러가지 금융기관 뭐 이게 돈이 나가지 않습니까? 회사채 매입가입 이번에 씨피까지 다 하는 거로 그, 그렇게 될 경우에 이 구제 자금을 이 부정, 편애를 피하고 이 특별 감사관이 미국 재무부겠죠. 재무부니 의와 정보를 공유해 있도록 한다. 그게 이제 트럼프의 생각인데, 실제적으로 돈이 나오면은 이 돈의 추적을 백 퍼센트 다 조사를 해가지고 이렇게 관리 감독이 가능하게 되겠냐. 저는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의문시 된다. 그래서 향후에는 이런 공적 자금, 미국이 같으면은 당연히 이 의회에서 나온 자금 다 세금입니다. 미래 세대가 내야 될 세금을 미리 땡겨서 쓰게 되는 것이죠. 우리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한 부분에 대한 이 통과된 법안에 통과된 자금이 확실하게 검증이, 사용처에 대한 검증이 안 이루어질 경우에는 틀림없이 버블과 버블로 이어질 수 있다. 이상으로 오늘의 그 한국형 양적 완화에 대해서 또 그 후에 나올 수 있는 후유증까지 그런 부분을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네, 구독 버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